네, 안녕하세요. 사키엘입니다. 오늘은 A3 칠성 소울 이벤트 사태 관련된 이야기 해보려고 합니다. 하기 전에 영상 구독 부탁드리고 본격적으로 이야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결론부터 이야기하자면 저는 가장 큰 수혜를 받은 사람 중에 한 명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있어서 제 입장에서는 상당히 조금 좋을 수밖에 없는데 이게 다른 분들 입장에서는 조금 화가 나는 요소가 있어요. 그래서 오늘 이 시간을 통해서 좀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우선 칭찬할 거는 칭찬을 하고 넘어가야 되겠죠. 이제 드디어 생겼습니다. 이거 많은 분들이 원했었죠. 그리고 저도 이거 이제 칠칠칠 멸망전 때문에 떠나시는 분들이 되게 많다. 그래서 이거를 조금은 좀, 좀 보완을 해줄 수 있는 수단이 뭐 업적이라든지 뭐라도 있으면 좋겠다라고 뭐 저뿐만 아니라 많은 유저가 이야기했었는데 드디어 이렇게 생겼습니다. 소울링커 쪽에 보시게 되면은 소울링커 영웅 조합 실패 시 이렇게 칠성을 얻을 수 있게끔 이렇게 딱 패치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확실히 좀 소통하려고 했던 모습이 보여가지고, 어, 확실히 이거는 좀 칭찬할 만하다. 많은 분들이 멸망전 때문에 되게 힘들어 했었는데, 어, 아무튼 간에 이걸 좀 보완을 해줬으니까 이 부분에 있어서는 뭐 나쁘지 않다라고 이야기하고 싶은데, 한편으로는 이것 때문에 또 뭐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누구냐면은 이제 기존에 계속해서 이제 어떻게 보면 시도를 해와서 이제 실패를 했던 분들, 막 백 퍼센트 가가지고 겨우 막 성공했던 분들 입장에서는 그동안 해왔던 것들이 이제 어떻게 보면은 업적으로 이제 쳐주지 않기 때문에 그거에 대해서 아쉬워했던 분들도 조금 계셨습니다. 근데, 어, 칠성 전설을 가는 분들이 뭐 많지는 않았기 때문에 엄청 많지는 않고, 무과금 유저도 한두 번 정도, 그리고 그것 때문에 그냥 뭐 게임 그만두시는 분들도 있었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현 시점이라도 이걸 해놓은 것 자체는 저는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이 드는데, 왜 그러면 이번에 이 칠성 소울 때문에 욕을 먹냐? 바로 이것 때문입니다. 저는 받았기 때문에 뭐라고 이렇게 하기가 좀 그런데 칠성 영웅의 상자를 줬어요. 이게 바로 그 백 일 이벤트입니다. 그 백 일 이벤트 그 상자 있었잖아요. 어, 오늘 공개합니다 그러면서 이십오 일 날 이제 깜짝 공개하겠다면서 이제 상자를 보여줬었는데, 거기 그 보면은 이십오 일날 누구든지 얻을 수 있게끔 되어 있는 걸로 보이잖아요. 그리고 상자를 다 준다고 하니까 백 일 이벤트로. 그런데 이 상자 자체를 누구한테만 줬냐면은 칠성 영웅 합성하신 분들 중에 실패한 분들한테만 지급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삼십, 저는 삼십 퍼센트잖아요, 지금. 그러니까 한번 실패를 했잖아요. 그러니까 실패를 했기 때문에 저는 받았는데, 실패를 안 하고 한 번에 성공하신 분들, 또는 아예 시도를 하지 못하셨던 분들은 이거를 받지 못했기 때문에, 아니 백 일 이벤트로 마치 뭐 다 줄 것처럼 해놨는데 왜 누구는 주고 누구는 안 주냐 그러면서 지금 이야기가 되게 많은 상황이에요. 그래서 업적 자체는 아무튼 피드백을 해서 이제 반영이 된 거기 때문에 저는 그거는 뭐 나쁘지 않고 잘했다라고 볼 수 있지만, 이거 같은 경우엔 저는 받았지만 아무튼 간에 백 일 이벤트로 누구든지 다 줄 것처럼 이제 그렇게 공지가 되어 있었는데 실제로는 실패한 사람들만 받았기 때문에 이 부분에 있어서는 조금 <laughs> 조정이 필요하지 않을까. 안 그러면 지금 벌써 또 포럼에 지금 난리 났거든요. 누군 주고 누군 안 주냐 뭐 그래서 이거 진짜 너무한 거다 이러면서 이야기가 많거든요. 그래서 백 일 이벤트면 모두가 다 받는 것이 맞기 때문에 이것도 조금 조정을 해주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이렇게 오늘 이 시간에는 칠성 지급 관련된 이야기 해보았는데요. 참고해 주시고 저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